안녕. 지금 어, 여의도에서 합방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에 차가 너무 막혀요. 강남까지 쎄히 데려다주고 지금 우리 집 가는데 아우 차가 너무 막힌다. 두 시간째 지금 운전하고 있어. 두 시간째. 이모! 이불 왜 안 갖다 줘요? 아, 나 볼일보러. 얼마예요? 이만 원 갖다 드릴게. 아, 지금 여기 있나? 아, 네. 수고하세요. 아야, 이게 다 뭔지 알아요, 이게? 이게? 방송에 맨날, 어? 라면 먹는다고? 라면만 먹으면은, 어? 다른 걸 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면 이렇게 사줬어, 어제. 미친 거 아니니? 라면 먹고 뭐, 얼굴 팅팅 불어 터지라고? 요거는 스파게티, 미역국 라면, 대파라면.
불닭 어 농심 스파게티, 고추 참치라면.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라면 리뷰도 좋은 컨텐츠이긴 하네요. 타치인들이 많이 찾아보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포인트는, 여기서 포인트는 김치를, 김치를 이렇게 종류로 사줬어. 그 다음에 다이어트 하라고 가슴살까지. 뭐야. 라면 먹고 무슨 다이어트 하라는 얘기야. 오빠 잘 먹을게요. 하나하나 먹으면서 어, 정성껏 리뷰하겠습니다. 요거는 어떻고, 요거는 어떻고, 요거는 어떻고. 어, 커피까지. 감사해요. 요렇게 그대로 들고 나가서 밖에서 장사할까봐. 자, 움직이는 편의점입니다. 음, 짜다야. 먹을 거고. 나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골라서 방송 유튜브 캘, 유튜브 켜든가 아프리카 켤게요, 여러분들. 네, 알겠어요. 갈게요. 네, 가제트님 갈게요.